재능 없는 사람 걱정 마세요. 하고 싶은 거 하나만 정하세요. 정했다면 지금부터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미친 듯이 노력하세요. 잠깐만요. 영상 끄고 나가려고 하셨죠? 몇 초만 기다리세요. 이걸 들으면 여러분도 달라질 수 있어요. 재능보다 훨씬 좋은 능력이 노력입니다. 노력이 재능을 압도적으로 이깁니다. 노력은 실력이 되니까요. 재능만 믿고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사람은 실력 좋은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. 제가 뭐라 그랬죠? 노력은 곧 실력이 됩니다. 저는 십일 년 동안 매일 글을 써서 발행하고 있어요. 누가 읽든 안 읽든 상관하지 않아요. 일단은 제가 보잖아요. 내 실력은 나를 속일 수가 없어요. 자랑은 아닌데요. 저는 아직 주변에서 저 같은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. 매일매일 실력을 쌓으면서 지내다 보면 내가 밟고 올라가야 될 계단이 보입니다. 신기하게도 기회가 내 눈앞에 펼쳐져요. 저는 글쓰기가 두렵지 않아요. 어떤 주제를 줘도 쓸 수 있어요. 왜냐면 저에게는 글쓰기가 매일 매순간 하고 있는 일상이거든요. 여러분, 일상이 두려울 수 있나요? 아닐걸요? 혹시 스피치로 성공하고 싶은 분들 계세요? 그럼 간단해요. 매일 무대에서 스피치하는 것처럼 연습하세요. 아직 그렇게 안 해보셨다면 꼭 해보세요. 노력은 반드시 실력이 됩니다. 노력은 차곡차곡 쌓이는 자산이 됩니다. 사람 믿는 거 아니라고 했으니까 사람 믿지 말고요. 노력을 믿으세요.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. 제발 뭐라도 쓰세요. 쓰면 미래가 조금씩 보입니다. 눈앞에 나타나요. 내가 내 앞날을 쓰게 된다니까요. 이 기적 같은 일을 그토록 알려줘도 안 하세요. 성공해서 글을 쓰는 게 아니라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성공하는 겁니다. 쓰면 무엇이 되고 안 되고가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. 계속 쓰면 무엇이 되고 안 되고를 알아차리게 됩니다. 이것이 매일 글쓰기의 효과입니다. 노력은 누구나 갖고 있는 흔한 능력이에요. 그러나 누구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. 이걸 백 번 말해도 잘 몰라요. 그냥 쓰세요. 노력을 놓치지 마세요. 꼭이요.